친일 인명사전에 등재된 친일파 고흥겸의 땅. 2010년 정부에 의해 국유재산으로 환수됐지만 고씨 후손들은 창고와 가건물들을 치우지 않고 버텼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9월 국가보훈부는 돌연 고씨 후손에게 땅을 되팔았습니다. 캠코의 재산매각 활성화 계획에 따라 공매도 아닌 수의계약으로 팔아버린 겁니다. 현행법상 긴급하거나 특별한 사유가 있을 때만 가능하지만 지난해 10월 캠코가 작성한 문건엔 무단 점유자들에게 수의 매각을 적극 유도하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처럼 국유재산이 된 친일파 땅에 무단 점유하던 이들에게 국가보훈부가 땅을 매각한 사례는 지난 3년 6개월간 총 18건. 매각할 때 정부가 한 검증은 확인서 한 장뿐이었습니다. 친일파 후손이 아니란 서명만 하면 거래는 이뤄졌습니다. 10년 넘게 무단 점유했지만 그에 대한 책임은 묻지도 않았습니다.
변상금을 징수를 해야 되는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소유권을 인정을 해주는 사례가 적발이 됐습니다. 이 윤석열 정권 기간 동안에 국유재산에 대한 관리가 얼마나 소홀했는지를 보여주는 예이고요.